표전단이죠. 표전단. 자, 이게 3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S. 산업안전 쪽에서도 나오는 것이고 다른 기사 자격증에서도 나오는 것이거든요. 표전단 이렇게 해서 표전단, 표준화, 전문화, 단순화. 그죠? 표준화, standardization, 전문화, specialization, 그 다음에 단순화, simplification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번 양쪽 갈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나옵니다. 이동조립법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1번 반갈로 끝에 가시면은 포드가 제시했다. 밑줄 거 나누시고 1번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이거 읽어보시면 됩니다. 작업자는 피할 수 있다면 1보 이상 움직여서는 안 된다. 2번 작업자는 허리를 굽히지 않도록 한다. 쭉쭉쭉 내려오셔가지고 4번 반갈로 단점이 있으면 단점. 1번 동그라미 끝에 작업 속도를 강제한다. 작업자의 비인간하다. 자, 왜냐하면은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축축 이렇게 넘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여기 사람 앉아있고 앉아있고 앉아있으면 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몸에 몸통이 있고 곰의 몸통에다가 머리를 만들고 곰의 몸통에다가 머리가 있는 상태에서 넘어오면 팔다리를 만든다. 그러면 계속 여기에서 이제 여기 바구니가 있다고 치면 세 사람이 계속 하루 종일 뭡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넘어오는 거를 이제 계속 조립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뭡니까? 아프건 실프건 계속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 완전 기계가 된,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드니까 비인간하다 이 말입니다. 2번 동그라미 한 공정의 정지가 전체 공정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그렇죠. 그죠? 이 사람이 어디 아파가지고 이 사람 못 나왔어요. 그러면은 머리 붙이는 사람이 없다면 굉장히 이제 이 시스템 전체가 이제 안 돌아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힘들죠. 그럼 3번 동그라미 저 끝에 말에 제품당 제도 원가가 크다. 4번 동그라미 시장 구조의 변화에 대한 적응이 곤란하다. 한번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면, 한번 이렇게 설비 배치를 하면은 이걸 뜯어 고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이 드니까. 그래서 저런 것들이 이렇게 보면은 똑같은 제품을 대량 생산할 때 저런 어떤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좋죠. 그죠? 5번 동그라미 변경이나 개량이 곤란하다. 그렇습니다. 돈이 많이 드니까. 자, 그 다음에 1.3으로 가시게 되면은 생산 시스템 유형이라고 해서 또 나옵니다. 자, 1번 굵은 글씨 생산 시스템 유형. 바로 밑에 표가 있습니다. 표에서 주문 생산, 예측 생산이 있습니다. 특징에 주문 생산과 예측 생산 박스 치시도록 하시고, 자, 여기에서 보실 사항은 생산 설비 쪽입니다. 생산 설비 쪽에 보시게 되면은 주문 생산은 범용 설비를 사용하고 예측 생산은 전용 설비를 사용한다 했습니다. 전용 설비 박스 치시고, 자, 예측 생산과 주문 생산이 뭐냐? 자, 이것이 이제 일종의 예측 생산입니다. 뭐냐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이제 뭐 많이 이제 이번 연도에 많이 이제 그 예측이 되어 가지고 많이 팔릴 것 같은 제품이 있다. 그럼 대량으로 많이 만들어내는, 똑같은 걸 많이 찍어내는 거죠. 그죠? 자, 그런 것들은 바로 전용 설비를 사용하면 될 것이고요. 범용 설비라고 하는 것은 뭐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일종의 엔지니어링 회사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겠고, 뭐 회사가 있으면 여기에는 프레스 기계, 그 다음에 여기는 밀링 기계, 여기는 뭐 프레스 했으니까 쉐입 기계, 뭐 여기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무슨 전단기, 그 다음에 여기는 포장하는 데가 있다. 그러면은 이번에 뭐 어떤 주문이 들어왔어요. 주문이 들어와서 나는 뭐 요렇게 생긴 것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프레스 가공해서 그 다음에 쉐입 해가지고 포장해서 내다 팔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물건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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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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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것을 만들어 주세요. 밀링 들어가 가지고 깎아내고 전단기로 뭐 뜯어내고 프레스 갖다가 포장해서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A라는 제품, B라는 제품, 또 그 다음에 C라는 제품 이런 것들 그때그때 이제 주문하면은 이런 어떤 뭡니까 범용 설비를 가지는 어떤 레이아웃이 중요하고, 한 가지 제품 뭐 곰인형, 안 그러면 이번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뿔 달린 곰인형이 엄청나게 유행하겠다 하면은 한 200만 개 이상 되겠다 하면은 아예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저것을 가지고 계속 찍어내는 겁니다. 자, 그 방식이 유리하겠습니다. 그죠?